한국가스공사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팔십사 점 사 퍼센트 크게 증가했고요. 어, 반면에 영업이익은 삼십팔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 점 오 배속을 보시면 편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 팔월 이십사일자 조선비즈 뉴스에 다음과 같은 기사가 나왔습니다. 물량 확보의 수익까지 엠비정부 투자한 호가스전, 엘엔지 대란의 효자 등극. 뭐 이런 제목을 보면서 참 기자들 그 어휘 선택이 참 예, 좋다 그런 게 아니고 현란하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어떻게 다르게 표현할 방법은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혈세 낭비 비난받던 자원외교, 호주 프렐퓨드 가스전, 콜옵션 행사로 국내 물량 확보, 작년부터 흑자 전환도, 해외 자원 개발은 장기전이고 손익계산서보다 생존 문제, 아, 이런 그 소제목으로 그 기사를 띄웠습니다. 한국의 연산 엘엔지 수입량은 삼천만 톤 이상이다. 프렐퓨드 가스전은 호주 북서부 육지에서 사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 있는 해저 가스전이다 해가지고 어, 그 해저 가스전에 대한 내용을 조금 소개하고 있고, 엠비 정부 때 에, 로얄 더치셀에서 주도해서 시작했는데 십오억 달러 약 이조 원을 투자해 지분 십 퍼센트를 확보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에, 해외 자원개발 결국엔 국익 연결, 길게 보고 접근해야. 누가 뭐 국익이라는 거 그 마다하는 사람은 없는 건데, 에, 이 손익계산서보다라는 그 표현이 예, 적자가 나도, 어, 생존이 문제다? 아, 그렇다면은 한전한테도 똑같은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이 기자의 그 시각이라면은 지금 적자를 한전이 엄청 보고 있는데 생존이 문제니까, 어, 괜찮다? 아, 그런 거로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어요. 물론 그 자원개발 투자란 거는 실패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걸 투자라고 하는 거고요. 또 잘못하면 투기로 얘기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어, 그래서 그 투자가 그 신중히 해야 되고, 어, 상당히 그 면밀한 검토를 통해서, 어, 해야 된다. 어, 투자 회수 기간이 뭐 얼마나 걸릴 거냐 등등, 어, 이런 거를 좀 장기적으로 보고서 그 결정을 하는 그런 의사결정이 엠비 때 좀 미흡했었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예, 오히려 타당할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그 좀 진행을 더 해볼게요. 예, 주가는 사만 사천칠백오십 원으로서 그 이천이십일 년 말보다 오천육백오십 원이 상승했습니다. 장부가격은 오십일 퍼센트로 그 상승했습니다. 어, 주주 내역은 정부가 이십육 점 일오 퍼센트고요. 어, 그 다음에 한국전력이 이십 점 사칠 퍼센트, 국민연금이 십 점 이사 퍼센트, 지방자치단체가 칠 점 구 퍼센트, 외국인이 십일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어, 손익 내용에 있어서, 어, 매출이 이십이조 이천오백십오억 원을 달성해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팔십사 점 사 퍼센트나 크게 예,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거의 백 퍼센트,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아, 증가했습니다. 아, 이 Throughput 회계는 이것만 보더라도 엘엔지 수입 가격 상승률보다 판매 가격 상승을 적절히 반영하지 못했다라고 우선, 음, 파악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throughput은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에 그쳤고 throughput율은 육 점 칠 퍼센트, 즉 마진율이 예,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운영비용은 뭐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거의 뭐 비용은, 음, 뭐 절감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인플레이션 시대에. 예, 그래서 그 티오이 생산성이 일 점 칠사로서 그 크게 상승을 했는데, 예, 영업이익이 일조 원대를 달성했습니다. 아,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도 구백이십오억 원이 더 많이 난 숫자입니다. 아, 이것은 그 포괄 그 재고자산이 이, 그 하, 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에, 특별히 그 하-, 한국가스공사에서 그 포괄 더블유씨에이아이를 원재료를 포함을 시켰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제품이라는 그 이 말하자면은 예, 그 회전 기간이 매우 빠른 거기 때문에 예, 원재료에서부터 제품까지 나와가지고 어, 하는 것이 아주 극히 단기, 초단기간이기 때문에 예, 이 그 제품 회전율로만 평가를 해가지고는 어, 의미가 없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원재료까지 포함해가지고 어, 거의 뭐 이게 동시에 그 이루어진다, 어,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왜 이런 생각을 하냐 그러면은 그 엘엔지를 수입해다가 뭐 가공이란 게 특별한 게 좀 없을 겁니다. 뭐 액화 상태로 뭐 조금 조치를 해가지고 어, 공급을 하는 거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상, 상품 유통업하고 유사하지 않겠냐. 어, 그러니까 엘엔지 가스 말고 엘피지 가스를 수입해서 그 파는 어, 이완이라는 데나 그 다음에 에스케이스, 에스케이 가스 같은데, 예, 그런 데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은 예, 유통업 성격도 짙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쨌든 그래서 그 원재료까지 포함하면은 일조 오천억이 예, 감소를 한 결과로 어, 이 Throughput 영업이익이 조금 더 낫다, 이렇게 이제 그, 어, 산출이 됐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원재료에서 제품 가공 공정은 극히 짧아 제품 재고에서에 따른 재고 회전율 평가의 의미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원재료와 병행해서 재고 회전율을 어, 평가해 보는 것으로 했습니다. 어, 미착품은 이제 그 지금 오고 있는 중, 어, 그런 그 원재료니까, 아, 요것은 뭐 증가한 것은 계속해서 원재료 확보를 위해서 어, 노력을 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그런데 이제 그 상반기 중에는 원재료를 크게 줄여 가지고 어, 감소해서 어, 상대적으로 원재료가 아직 늦게 도착하고 있다, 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피큐, 아, 피큐가 아니고요. 이 비성분 그, 이 성격적 분류 내역에 있어서 어, 재고자산의 변동은 그 제품의 변동액이 되겠습니다. 원재료의 사용액 해가지고 어, 매출원가 재료비는 백 점 삼 퍼센트가 이, 증가했습니다. 운영비용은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 가공비, 이걸, 이거 현장 운영비용 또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 이게 한 십일 퍼센트 정도 현장 운영비용이 있었는데 육 퍼센트로 떨어졌거든요. 어, 이것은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 아, 이렇게 Throughput 손익에서도 보듯이 에, 원재료 가격이, 이, 수입 가격이 크게 상승했을 것이다 하는 게, 아, 여기에서도 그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어, 피큐 총재조비용의 차이는 이게 원재료의 그 증감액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어, 주요 비용으로서 그 퇴직급여 복리후생비 포함인데요. 인건비가 어, 천칠백칠십삼억 원이 집행이 돼서 전년보다 거꾸로 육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감소했을까? 어, 직원 수는 사십삼 명이 증가를 했어요. 이게 그 저임금 신입사원들이 좀 조금 들어왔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줄일 수 있는가? 아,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예, 뭐 복리후생비라든지 이런 게, 이게 그 이 한국가스공사가 준 공무원이니까 임금 체계가 일반 민간기업 연봉 그 기본으로 하는 에, 그런 거보다는 어떤 그 각종 수당 뭐 이런 것도 좀 예, 발달되어 있지 않겠냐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복리후생비까지 포함을 시킨 건데요. 뭐 그렇게 해서 했을 때 상반기에 에, 사천백오십만 원, 연간 한 팔천삼백만 원 정도 예상이 되는데 전년도에 그 한 팔천구백만 원 음, 선이었습니다. 거의 뭐 구천억, 구천만 원 정도 돼가지고 올해는 일억이 넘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오히려 한국가스공사는 뭔가 어, 본봉을 낮췄던지 아니면 뭐 어떤 수당을 낮췄던지 에, 이런 그 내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급수수료는 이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비용이라는 게 에, 공급비 정산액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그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매출 원가의 그 운영 비용 속에 에, 그 정산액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심도 있게 논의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정산에 대한 그 내역을 찾아보면은 예, 당 반기에 예, 이런 표현이 있어요. 원료비가 있고 공급비용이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합계가 되어 있는데 제가 그냥 여기다가 요금 수입이라고 어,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이, 읽기도 참 긴데요. 기타 유동 비금융자산, 그 다음에 기타 비유동 비금융자산, 에, 이거로 계정 처리를 해가지고 민간용이 있고 상업용이 있고 그 다음에 발전용이 있고 공급비용에도 발전용이 있고 도시가스용이 있고 또 발전용이 있는 거로 어, 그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에, 그래서 그렇게 그 이것이 더해진 금액이 그럼 뭐냐 그러면은 에, 회사 설명을 좀 보면은 도시가스용 및 발전용 원료비 연동제 시행 지침과, 저는 그 이 어떤 판매 가격이 연료비 연동제가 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천연가스 공급 가격 산정 기준에 따라 원료비와 공급비용으로 구성된 단기 요금 수입, 그러니까 요게 요금 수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유동, 비유동 그 비금융자산이라는 계정으로 육조 칠천억 원이라는 게 이제 잡히고, 금융부채로 그 사천사백구십사억 원이 있고 또 여기 원료 부채도 있고 그렇게 되는데, 이게 왜 부채에 대한 설명은 없거든요. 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 일단 그 부채 성격으로 어떤 그 발전용에만 주로 나오니까 아, 미리 그 돌려가지고 어, 쓴 거를 그 부채로 보는 뭐 그런 어떤 성격의 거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그 부채를 빼면은 그, 그 기타 비금융 어, 부채를 빼면은 육조 어, 이천팔백오십이억 원의 그 말하자면은 그 요금 수입 합계가 있다. 이거를 이제 그 매출 그 원가하고 비교해 가지고 어, 이 발생 원가의 차이 금액을 정산손익이라고 그러는데 정부의 승인을 거쳐 차기년도 요금 산정시 반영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정부의 사전 요금 승인을 받은 정산손익을 당기의 매출원가에서 조정하고 관련 자산 부채를 각각 기타 비금융자산 및 기타 비금융부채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제가 이해하는데 회계처리 전문가도 아니고 어, 조금 이해해 보려고 묻은 애를 좀 써서 끙끙거리고 한번 정리를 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라도 제가 어, 정리를 한 건데요. 근데 제가 정리해 놓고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매출 부가세와 매입 부가세라는 것은 그 계정 처리를 합니다. 아, 그러나 이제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 개월에 이제 그 어, 부가세 신고에 따라서 그 말하자면 그 재무상태 표시하는 거는 매출 부가세와 매입 부가세를 그 계정을 그 표기를 못, 아, 못하게 돼 있죠. 회계 처리 기준에. 그래가지고 그 받아야 될 게 있다든가 줘야 될 거라든가 그게 있을 때 그 차액만, 이 차액만 그 비망계, 아니 그 공식 미수금 내지는 또는 예수금, 어, 이런 식으로 그 처리를 해서 어, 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성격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닌지 우선 여기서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에, 또 이렇게 되면은 다음 장에도 좀 표현을 했는데, 에, 그거를 그 손익계산서에 나와 있는 거대로 한번 그러면은 검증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어, 분석을 한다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 비금융 자산의 개를 좀 더해보고, 그 다음에 그 이 금융부채, 이 비금융부채를 어, 더해보면은 그 차액이 그 삼조 육천억 원이 나오는데, 에, 요금 수입 합계액은 이렇게 그, 이, 나와 있습니다. 음, 그 앞장에 그러면은 그 차이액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갭이 그 자산 부채 차이액과 그 다음에 그 요금 수입 합계액 요 차이가 정산손익 아닌가, 아, 제 그 나쁜 머리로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 에, 여기가 그, 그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 에, 기타 비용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니까 기타 비용이 요게 이천백칠십오억 원이니까 이 안에 정산손익 천삼백십이억 원이 들어가 있다. 뭐 이렇게 나름 그 이해를 해 봤습니다. 요표 만드는데도 좀 뭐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만은 그 회계 전문가가 아닌 입장에서 어 어떻게 좀 검증을 좀 해보려고 끙끙거려서 하다 보니까 대충 그 이해는 맞는데, 자, 이걸 작업을 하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매출원가 내역에서 정산손익이 중요한 것이라면 별도로 표기해 주어야 마땅하다. 그게 정산손익이면 정산손익이라는 계정 비목을 하나 따로 만들어 가지고 어, 처리해야 될 일이지 기타 비용에다 넣어야 될 사항이냐. 아, 그 한국전력 그 전기요금 뭐 이런 것도 매우 그 중요한 건데, 예, 그 국민경제, 예, 이런 것들이 예, 따로 좀 표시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미륵게임을 하게 만들고 있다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좀 더 투명하게 좀 사람들이 인식하기 좋게 좀 쉽게 표기할 방법은 없겠는지를 좀 묻고 싶은 거죠. 그리고 정산손익은 매출원가 내역에서 조정할 사항이 아니지 않느냐. 아, 손익계산서에서 정산손익이니까 어, 손익계산서에서 매출액에서 매출이 올해 얼마 됐는데 정부 승인이 얼마 받아서 반영을 해서 그거를 어, 매출원가에서 그 이 뺀다, 가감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는 어, 결과는 마찬가지니까 매출액에서 정부한테 승인받은 정산손익이 얼마요? 암만이요? 이렇게 해서 매출액이 더 늘어나든지, 예, 또 그 다음에 이제 매출액이 줄든지 이렇게 해야 그 제삼자들이 재무제표는 대외적으로 공개되는 거니까, 아, 이런 그 형태로 그, 그, 이 영업을 하는구나 라고 쉽게들 이해할 수 있지 않겠냐. 비용의 성격적 기타 비용에 은근히 그 숨겨져 있는 거면은 무슨 비밀스러운 얘기라고 그런 데다가 그렇게 처리를 하겠느냐. 아, 좀 떳떳하게 좀 수면 위로 손익계산서에서 어, 좀 처리해야 되지 않겠냐. 어, 이게 이제 제 그 의견입니다.
어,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그 뭐 이 단계 일치하고요. 일은 단지 그 단수 차이고, 그런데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 아쉽게도 어, 일억 천백만 원 차이가 있고 전년도에는 일억 육천칠백만 원 차이가 있습니다. 어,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작업을 하질 않습니다. 엘엔지가 뭐 평가 손실을 할 그 건덕지 이런 그 성격의 그 성질의 그 제품이 아니죠. 어, 그러니까 딱 일치해야 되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나겠느냐. 아, 그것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로스율이냐? 어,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만약에 그 이 배관이라든지 탱크 속에서 누출이 있다면 그건 대단히 큰 사건이겠죠. 근데 안전한 범위 내에서의 에, 무슨 로스율인가? 그런 생각도 좀 그 그냥 상상을 해본 거예요. 이거는 뭐 확인되지 않은 에, 그런 그 상상입니다. 추정도 아니고 그냥 상상일 뿐인데, 어쨌든 이거를 현금을 어, 못 맞추고 있다는 것도 문제는 문제인 거죠. 네. 어, 그리고 그 원재료가 포함된 재고 회전율은 제품과 십육 회전으로 어, 회전이 그 크게 에, 상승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스루풋율은 하락을 했죠. 그리고 또 시위 생산성은 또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 중에서 이 그 스루풋율 그 하락은 예, 역방향이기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을 하는데, 예, 반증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회전율이 보통 오를 때는 이제 원재료 가격이 좀 내려갔다, 아, 이렇게 보는 거고, 어, 그 다음에 그 스루풋율이 그 떨어졌으면은 판매 가격이 예, 원재료 그 인, 인상이 됐다 하더라도 어, 상대적으로 판매 가격이 크게 증가를 안 해서 그렇게 됐다라고 입증을 하면 되거든요. 에, 그런데 만약에 원, 이 엘엔지 가격이 다들 그, 그 크게 급상승한 거는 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전율이 그 십육 회전으로 어, 상승했다는 얘기는 에, 수량적인 측면으로, 어, 다른 측면으로 어, 결과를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 외부에서 에, 물량으로 그 회전율을 구할 수 있는 데이터는 없습니다. 그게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어, 임팩트, 미래 가치는 사십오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주가 상승 요인이 되겠고요. 수금 속도 매우 좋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매입 채무에 대한 지급 속도 또한 에, 상당히 세 배 가까이 에, 그 대금 지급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 아, 원재료 엘엔지를 수입하는데 아쉬운 거죠. 아쉬운 입장이기 때문에 선금을 주고서라도 물량 확보를 하는데, 아까 그 재고자산 내역에서 봤듯이 미작품이 조금 증가는 했습니다만은 원재료가 크게 내려갔다는 얘기는 국내 수요 어, 내지 또 수출하는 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그게 그냥 물량이 딸린다, 아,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가격은 뛰었지만은. 어, 그래서 그 재고가 그 이 크게 내려가는 바람에 회전율은 예, 올라갔다. 음, 원재료 가격이 그 하락한 것보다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수량적인 측면으로 어, 접근을 해야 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원재료 가격은 어, 상반기 중에 칠십삼 점 사 퍼센트나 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그 작년도에는 그 삼십육 점 육 퍼센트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에, 제품 가격, 판매 가격, 그 정부에서 승인한 가격이겠죠. 단위가 엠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줄, 줄루의 그 약자인지 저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어쨌든 보면은 그, 어, 재료 비율이 비중이 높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가격들은 크게 올리질 못하고 거꾸로 산업용은 에, 오히려 낮췄습니다. 어, 이 저기 그 일반용, 그 일반용이 그 하절기나 동절기나 다 어, 상승했고, 그래서 일반 그 소비자들이 도시에 그, 그 쓰는 일반용이라는 게 주택용은 그 주택용도 올랐죠. 어, 오른 거고 일반 업무 난방용만 좀 어, 내려가고 그랬는데, 어, 이렇게 그 차등 가격들을 그 두는 이유도 뭐 분명히 뭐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일반 주택에 사는 사람과 그 다음에 일반, 에, 일반용, 이것도 이제 일반 사, 사람들이 쓰는 걸 텐데, 에, 이런 뭐 호구냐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어, 뭐 같이 좀 올라가든지 뭐 이래야 되는데, 예, 동절기에 좀 많이 써서 그런지, 예, 저간 그 작년에 많이 올려놓고 생색내서 조금 내려주는 거, 작년에 많이 내려놓고 예, 내려주는 거. 그럼 작년에 너무 올려가지고 이익이 많이 났냐? 아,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예, 가격을 낮춰라. 아, 이렇게 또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죠. 예, 작년에는 원재료 가격이 삼십육 점 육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거의 뭐, 거의 뭐 똑같이 상승을 시켰죠. 어, 이런 걸 보면은, 예, 올해 그 더 크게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그 크게 올리지는 않았다. 아, 요게 이제 그, 에, 말하자면은 그 올해 그 이 정권 변경 시기에 어떤 그 정책까지 들어간, 아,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현금 재무지표에서 그 캐펙스 어, 삼조 사천억이 투자가 된 거로 나와 있는데, 아, 이것은 그 부풀려진 금액으로 어, 저는 인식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은 예, 이조 원대로서 수익률 오 점 구 퍼센트, 전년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어, 상승했습니다. 채권자한테 일조 원을 더 추가로 차입을 해가지고 어, 레버리지율은 칠십팔 점 칠 퍼센트. 이 다른 건 몰라도 그 엘엔지를 수입해다가 어, 마진이 그 확보된 상태에서 더 그러면 적자를 보려고 그 사업을 하는 건지 더 싸게 파는 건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손익에서 그 적자를 보면은 계속 그 빚을 내서라도 그 이 지탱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면 벌써 경영권 방어선은 그 넘어선 지 오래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올해 상반기 중에도 일조 원까지 또 추가 차입을 했다고 그러면은 예, 그렇게 많이 남았다는데 뭐 한다고 이게 또 돈이 일조 원씩이나 예, 들여서 그 차입을 어, 하냐, 이런 공격을 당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거기다가 이제 주주 잉여 현금으로는 이익, 이익 배당 성격으로서 영 점 칠 퍼센트 조금 또, 또 집행이 됐어요. 음, 그리고 최종 칠천구백십삼억 원의 현금이 예, 유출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현금 버퍼율은 아주 그 뭐 지금 간당간당하게 없는 셈이나 마찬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익 잉여금은 그 십삼 퍼센트 상승한 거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자부채 레버리지를 그 어떻게 하면은 내릴 수 있겠느냐, 아, 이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 기자의 그 시각대로 손익계산서보다 생존이 문제라고, 생존하려고 그러면은 이 사람아, 어? 그 부채를 줄여가지고 돈을 벌어서 이익을 내가지고 돈을 벌어서 부, 그 이자 부채를 갚아야지, 이런 당연한 걸 가지고 조금 콜옵션 해가지고 물량확보 한 걸 가지고 한국가스공사 거기도 엠비까지 소급해가지고 그렇게 그, 어, 합리화를 하는 그런 뉴스보도를 내는 그 조선비즈가 어떤 경우에는 삐딱했다가도, 어, 또 어떤 경우에는 어, 중도적인 입장에서 그 뉴스를 내기도 하고, 이런 경우는 아주 냄새나는 그 기사들을 이렇게 써대는 걸 보면은 어, 조선 쪽의 그 기자들 수준도 좀 알아볼 만하다, 아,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캐펙스가 삼조 사천억이나 집행이 된 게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종속기업 투자는 육백사십칠억 원은 실제 투자한 금액이겠죠. 근데 유형자산 줄어들고 비유동 금융자산의 육천삼백억 정도 뭔가 증권 지분이라든지 뭐 이런 거 산 거는 있을 거예요. 근데 삼조 원이나 늘어난 것은 어 이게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정산 손익 처리 관계 자산부채 계정이 해당되는 거거든요. 에, 그러면은 그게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어떤 비만 계정으로 해서 어, 정산이 될 시기에는 다른 계정으로서 미수금이나 예수금 정도 차액만 정산액만 에, 그렇게 그 비, 그 말하자면 반영을 해야 되는데, 에, 이런 거는 제가 그 회계 전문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이거는 뭐 저기 부풀리는 거 아니냐, 그 자산을 후까시 하는 거 아니냐, 아, 일본말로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뭐 써먹던 얘기니까 그 후까시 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뭐 제 의견이 좀 상식적인 것 같기도 한데요. 네, 회계 전문은 아니지만은 에, 뭐 재무회계 쪽이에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좀 시간이 뭐 좀 걸렸습니다만은 그 단순 두 배로 해서 연간 한 사십사조 오천억 정도 매출이 예상이 됩니다. 어, 그러면은 한 이조 원 정도 그, 그, 이 영업이익을 낼 수 있겠다. 이렇게 단순하게 예, 상품이기 때문에 뭐 어떤 그 복잡한 게 없어 가지고 어, 그냥 단순 두 배 해보는 선으로 연말 매출액을 예측해 봤는데, 이 판매 가격이 더 오른다든지 또는 그 원재료 가격이 더 오른다든지 엘엔지 가격이, 예, 그렇다면 좀 변화가 또 있겠죠. 어쨌든 한 사십사조 원의 매출액이 예상이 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